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이제는 우리가 음악을 가지고 하는 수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음악의 제목은 Up Down Funk. 네, Up Down Funk를 가지고 어, 안무를 하면서 그 다음에 북을 치면서 어, 연주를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이 음악에서 중요한 거는, 자, 처음에 첫 소절 나오는 부분 북, 그 다음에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이거를 자, 곱하기 삼 해서 이렇게 세 번을 연속해서 할 겁니다. 자, 중요한 거 여기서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이렇게 노래를 할 건데요. 자, 보세요. 간격이 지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여기는 붙어 있죠. 그 다음에 북, 태 붙어 있죠. 이렇게 해서 노래할 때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이렇게 태북하고 북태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다시 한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네, 이거를 음, 구음으로 하면서 이제 북을 쳐볼 거예요. 자, 북은 여기, 태는 여기. 자, 저번 시간까지 저희가 북치기, 태치기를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응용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이거거든요. 이거를 연속해서 세 번 하는 겁니다. 자, 연속해서 세 번 하겠습니다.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한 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두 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자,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하면 템포, 예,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는데 이제 굉장히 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항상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구음으로 노래를 해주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네, 이게 일 소절입니다. 그 다음 이 소절. 자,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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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그 다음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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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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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태, 태. 자, 여기는, 여기 두 번은요, 양손치기. 여기 두 번은 양손치기고, 자, 마지막에 북북북북. 자, 한 손치기. 한 손 번갈아 가면서 치기요. 그 다음에 태태는 따로 치기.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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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자, 두 번은 연속해서 북북북북 북북북북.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른손부터 북북북북. 그 다음에 태, 태. 오른손 왼손입니다. 다시 천천히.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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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다시 한 번 더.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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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자, 여기서 처음에 여기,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이렇게 아, 이 부분을 세게 쳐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자, 보세요. 다시 높낮이 보세요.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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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자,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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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보시죠? 다시. 자, 높이 들었죠? 그 다음에 낮게 들었죠? 이렇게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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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이거를 자, 연속해서 두 번 하겠습니다. 여기 연속해서 두 번. 다시 천천히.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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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한 번 더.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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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태, 태 칠 때 빠르지 않게 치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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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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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동작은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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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이렇게 오른쪽 양손을 펼쳐서 오른쪽으로 자, 끌어오기 한 번, 그 다음에 북 한 번, 그 다음에 왼쪽 끌어오기, 그 다음에 북 한 번, 그 다음에 오른쪽 끌어오기, 북 한 번, 왼쪽 끌어오기, 북 한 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거를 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 동작은 자, 아까 했던 북북북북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한 번 더. 이거를 한 번만 해주는 겁니다. 자, 다시 그 다음 동작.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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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자, 이게 첫 번째 단락이고요. 이게 두 번째 단락이에요. 자, 두 번째 단락을 그러면 연속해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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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두 번. 북북북북 북북북북 북북북북. 오른쪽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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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한 번. 북북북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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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이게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을 연결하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북태북태부터 구음으로 노래하면서 연속해서 세 번 가겠습니다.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한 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두 번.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두 번째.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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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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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오른쪽. 하나, 둘, 둘, 셋, 둘, 넷, 둘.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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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네, 두 번째 단락까지 연결 연습했습니다. 자, 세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은요, 어, 아마 저희가 북치기, 태치기, 자, 옆사람 북치기 할 때 이걸 배웠을 거예요. 이거를 배웠는데, 자, 보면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 번째 액센트, 크게 치는 소리. 그 다음 두 번째 묶음에 두 번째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 제가 X표에 동그라미를 해놨어요. 이거는 뭐냐면 아, 태 액센트를 치는 표시입니다. 태 액센트. 자, 북 액센트는 이렇게 쓰고요. 태 액센트는 자, X표에 동그라미를 쳤어요. 똑같이 똑같은 묶음 같죠? 여기 같죠? 똑같은 리듬을 자, 곱하기 사 하면 됩니다. 네, 이 리듬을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자, 왼손은 태입니다. 왼손. 자, 두 번째 묶음의 두 번째 태. 어, 명심하시고요. 자, 다시 천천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연속해서 두 번 똑같은 걸 연, 연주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네 번 연주하면은 이제 세 번째 단락이 됩니다. 자, 천천히 다시 하겠습니다. 연속해서 네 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네 번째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하다 보면 음, 몇 개를 했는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숫자를 세, 세는 거예요. 같이 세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리듬이 정확하게 내 몸속에 느껴져요. 그때는 숫자를 안 세도 어, 될 겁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단락까지 연결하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항상 준비 삼각형 해주시고요. 자, 어깨 힘 빼시고 자, 채는 항상 같이 들어주세요. 같은 높이, 같은 힘, 같은 크기로. 자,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북, 태, 북, 태, 북, 태, 북, 태, 북. 두 번째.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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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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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오른쪽 왼쪽, 오른, 왼쪽, 오른쪽, 왼쪽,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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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세 번째 단락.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하나, 셋. 음, 음.
자, 이렇게 세 번째 단락까지 연주를 했습니다. 네. 다음 네 번째 단락. 네 번째 단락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자, 보세요. 어, 저희가 음표하고 쉼표를 연주할 때, 아, 배울 때 그거를 배웠었는데 여러분들이 까먹었을 거예요. 아마. 잊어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십육 분음표, 십육 분음표, 십육 분음표. 그 다음 이거는 사 분음표. 그 다음 이거는 팔 분음표. 다시 이건 똑같은 거 사 분음표. 자, 두 번째. 자, 팔 분음표 네 개 연속해서 연결하고요. 십육 분음표 네 개 연결. 그 다음에 사 분음표 하나. 그 다음에 세 번째. 십육 분음표 네 개 연결, 팔 분음표 두 개 연결, 그 다음에 똑같이 십육 분음표 네 개, 사 분음표 하나. 자, 여기서 구음을 노래를 할 때, 구음을 할 때, 자, 처음에 사 분음표는, 사 분음표는 따안이라고 읽을 거예요. 여기 사 분음표 있죠? 사 분음표. 얘네들은 따안. 그 다음에 팔 분음표. 팔 분음표. 얘는 팔 분음표예요. 팔 분음표 두 개 연결을 해 놓은 거예요. 여기는 네 개 연결해 놓은 거고. 그래서 이거는 딴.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 꼬리 두 개 있는 거. 여기 얘 네 개씩 있는 거 말하는 거예요. 따. 따로 읽을 거예요. 그러면 자, 십육 분음표는 따로 읽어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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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분음표 따, 안 읽고, 그 다음에 팔 분음표는 딴, 딴. 그 다음에 사십, 다시 사 분음표 따, 안. 자, 이거를 템포에 맞게 한번 읽어볼 거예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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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딴, 딴, 따, 안. 이렇게 읽, 읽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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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딴, 딴, 따, 안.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 템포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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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딴, 딴, 따, 안.
자, 여기는 R, right, 오른손, 그 다음에 L, 왼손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X표로 이렇게 칠 거예요. 아까 어, 세 번째 단락에서 두 번째 묶음에 두 번째 이거를 X표, 여기는 어디냐 그러면 태 액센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태 액센트. 여기도 마찬가지 태 액센트. 자, 이거를 구음으로 하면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이렇게 다시 한번요. 자, 먼저 오른손 들어가고요. 세 번째 박자 왼손이에요. 자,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이거를 연속해서 세 번을 할 겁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안, 딴, 딴, 한 번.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두 번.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자, 북 칠 때는 항상 가운데, 태 칠 때도 똑같은 지점. 그래야지 소리가 항상 일정하게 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이렇게 구음을 붙이면서 리듬을 타주세요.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 보면, 자, 팔분음표, 팔분음표 네 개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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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그 다음에 십육 분음표는 따로 읽으라 그랬어요. 따따따따. 그 다음에 사 분음표는 따안. 자, 여기 네 번째, 여기도 태를 칠 겁니다. 태 액센트, 태 액센트로. 자, 이것도 똑같이 세 번 했죠. 이것도 세 번. 세 번 연주합니다. 자, 보세요. 구음으로 노래하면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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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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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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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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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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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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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자, 세 번을 연속해서 연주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보세요. 똑같이 따따따따 십육 분음표 네 개니까 따따따따. 그 다음에 팔 분음표 두 개, 딴, 딴. 그 다음에 다시 십육 분음표 네 개, 따따따따. 그 다음에 사 분음표. 여기도 태 액센트입니다. 자, 동그라미, X표의 동그라미, 태 액센트. 사 분음표 따안. 자, 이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 따안. 다시 한번요. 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 따안. 이거는 자, 세 번, 세 번, 여기는 한 번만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세 번째.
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 딴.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 딴. 네, 처음부터 네 번째 소절 처음부터 자 여기까지 연속해서 연주하겠습니다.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 안, 딴, 딴, 따. 두 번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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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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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 안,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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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 마지막 따따따따 딴, 딴, 따따따따 안. 네, 첫 번째 할 때 보세요. 제가 자 태칠 때 오른쪽, 그 다음 왼손으로 태칠 때 왼쪽 이렇게 갔어요. 몸이 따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따따따따 안, 딴, 딴, 따, 안 이렇게요. 자, 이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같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제가 움직이면서. 그러면 첫 번째 단락부터 네 번째 단락까지 천천히 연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북태북태부터 구음으로 노래하면서 준비. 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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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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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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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태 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 태 태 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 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북 태 태 일, 이, 삼, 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따다다다단 따따단 따다다다단 따따단 따다다다단 따따단 따따따따따다다단 따따따따따다다단 따따따따따다다다 마지막 따다다다다다다다단. 자, 여기까지 오늘은 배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 추워졌는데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꼭 끼고 어, 언제나 활기차게 또 생활하는 우리 어르신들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